이것은 대국민 사기극이 아니에요. 정당 민주주의의 근본을 아예 무시하고 그동안의 국민의힘 경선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차 경선, 2차 경선, 3차 경선 한번 올라갈 때마다 후보 한 사람당 1억씩 내라. 단계마다 1억씩 내고 또 토론하고 여론조사하고 이 과정을 다 거쳐놓고 그 과정마다 저는 단일화 한다 그랬고요. 지금 또 단일화 하겠다는 거는 명백하게 제가 한 번도 단일화 안 하겠다는 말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단일화를 한다는 말은 공식적인 후보와 나머지 다른 우리 당 성향이나 또는 비슷한 후보와 단일화해야만, 그래야만 승산이 있다는 말이겠습니까? 그런데 11일 되면 본인 등록 안 하겠다는데 거기하고 자꾸 단일화하라. 이거 단일화입니까? 이준석 후보하고 단일화하라는 이거는 말이 되죠. 왜냐하면 본인이 등록해서 뛰잖아요. 그런데 등록도 안 한 사람 보고 자꾸 단일화라 하기가 온 지도부가 이렇게 나오면 사전에 우리 경선 과정 이전에 미리 짜여진 본인들의 각본에 의해 가지고 한덕수 후보 추대론에 지나지 않지 이거 단일화도 아니다. 그러면 우리 경선은 뭐고 참여한 모든 국민과 당원과 후보들은 뭐냐, 이런 점에서 이것은 대국민 사기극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